삼성전자 누가 몰라 좋은 거, 에스케이하이닉스 누가 몰라 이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여기서 알파로 해가지고 뭘 말씀드리면 좋을까를 하다가
어.
어.
그래서 AI 붐이 왔을 때 뭐가 수혜를 볼 수 있을까라고 하면 이제 많이들 비유가 되는 게 이제 금광 골드러시 때 누가 돈을 벌었냐 하잖아요.
네. 네. 아.
음.
그러면 진짜 금광을 캐던 사람들이 아니라 옆에서 청바지 팔고 그거 여인숙 제공하고 이런 분들이 돈을 벌었잖아요.
나. 네.
네.
그런 관점에서 에이아이가 왔을 때 요런 청바지 팔고 여인숙 이거 하는 게 뭘까?
네.
저도 전력 쪽을 좋게 보고 있어요.
아.
예.
아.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나라가 얼마 안 되잖아요.
음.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그런 나라 중에 하나고 그 AI 자체보다 그 옆에서 청바지를 팔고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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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력 쪽이 좀 좋아 보인다. 저 이미 많이
많이
아.
올랐습니다.
올랐어.
그렇군요.
예.
<laughs> 근데 또 어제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마감, 오늘 새벽에 마감한 뉴욕 증시에서 또 한 번 AI 버블 논란이 터졌어요.
네. 아, 그래요?
아.
이번에 터진 거는 오픈 에이아이. 싸한 부분이 있다.
아.
싸하다.
싸한 부분이 있다.
네. 김현우 소장이 아, 국밥집 열면서 여러 사람 고생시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 경제전문기자 고란 기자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지금 투자자들 사이에서 공공의 적이 돼버렸죠. 우리 채윤경 기자님.
음흠. 아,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어떡할
왜, 왜 공공의 적?
아, 죄송합니다. 제가 화요일이었어요.
지난 아, 어, 화요일이었나요? 네.
화요일에 아, 드디어 내가 주식시장에 들어가겠다는 결심을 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들어가겠습니다 했거든요.
공시했죠.
네. 그것도 사천선이 무너져요.
하고 나서 아 그날부터 그날부터 떨어지자.
아, 그날 오후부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예, 그날부터 주가가
화요일 날 사이드카 올린 날인가요?
아, 수요일이었습니다.
수요일이 사이드카였나?
네.
예, 와.
아, 아, 그러고 있다가 아, 거의 무슨 그 고점 인간 지표 역할을 하셨구나.
아, 인간 지표입니다.
아.
아, 근데 난 모르겠어요.
예.
누가 채윤경 기자를 이렇게 보고 있는 건가?
아.
예, 큰 손들이.
원래 투자하는 분들 다 내 뒤에 씨씨티비 말씀들 하시죠. 네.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른다라는.
자, 여튼 우리 어, 주식시장이 사실 그동안 너무 세게 오긴 왔죠.
너무 가파르게 오른 경향이 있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뭐, 뭐 하락한 측면도 있겠습니다만 여튼 뭐 주식, 뭐 비트코인도 꽤 흔들렸었고요.
음.
금도 좀 그랬었고 전체적으로 좀 자산시장이 많이 좀 어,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 그거는 어, AI 버블에 관한 이야기들 의심이 좀 나와서요?
음.
아니면 또 다른 뭐 금리나 다른 이슈들이 좀 있어서 그렇습니까?
일단 가장 큰 거는 이제 AI 버블 논란이죠.
네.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에 사실 제일 큰 악재는 비싸다는 겁니다.
음.
아, 너무 올랐다.
아, 지금, 지금 가격 수준 자체가 보면 너무 비싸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비싼 걸 설명해 주는 게 바로 이제 실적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기업이 이렇게 성장하니까 이 가격을 설명해 주는 거 아니냐라고
네. 음. 음.
음.
하는데, 일단 비싼 가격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의심하는 거예요.
네.
야, 근데 이 가격이 맞아? 라는 이제
음. 음.
음.
의심인데, 이게 우리가 그, 그 이제 사이드카까지 올리면서 떨어졌던 날, 그 전날 이제 현지 시간으로 마감한 뉴욕 증시에서 이른바 이제 또 등판했습니다.
음.
누가요?
숏, <laughs> 약간 이게 싫어하신 분들 숏쟁이라고 표현하는데
예.
네.
네.
마이클 버리.
마이클 버리. 예.
아.
아, 영화
아.
네,
빅쇼트
아, 그 백 번 봤습니다.
빅쇼트,
주인공.
빅쇼트.
네.
어, 빅쇼트
<laughs>
에휴.
주인공이시죠.
네.
그분이 갑자기, 아, 그분이 이제 쓰리틴 에프라고 해가지고요. 우리로 치자면 약간 그 금융감독원 이쯤에다가 뭔가를 제출해야 돼요. 그러니까 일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굴리고 있는 그 운용사들이
음.
네.
보고서를 내야 됩니다.
기가 막히네.
근데
네.
음.
분기마다 내거든요. 근데 이제 삼 분기 보고서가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현재 그 마이클 버리의 포트폴리오가 뭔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어쨌든 구월 말 기준으로 마이클 버리의 운영, 어, 운용사인 사이언 에셋 매니지먼트 이걸 딱 까봤더니
음.
음.
거기에 숏을 어마어마하게 잡고 있었습니다.
아.
자, 팔란티어, 이게 풋옵션인데요.
아.
풋옵션 쉽게 말해서 이제 그 약간 예, 주가가 떨어질 것으로 보고 이제 이걸 사는 거거든요.
베팅하는?
예.
베팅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여기가 팔란티어가 약 구억 천이백만 달러, 그리고 엔비디아의 일억 팔천칠백만 달러어치의 숏
음.
음.
와우.
포지션을 딱 잡고 있는 거예요.
언제요?
구월 말 기준으로.
구월 말 기준?
네.
엄청 깨졌겠네, 그러면.
그쵸.
예.
예.
그쵸.
돈 박살 났겠네, 그 사람.
아, 근데 빅쇼트도 똑같잖아요. 죽기 직전까지 갔다가
까지 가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살잖아요.
칠판에 쓰잖아.
어, 어.
<laughs> 예.
하루, 이틀, 사흘,
예.
그래서 사실 요 포지션을 지금도 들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나흘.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 <laughs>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공매도 공시를 보도한 직후에 마이클 버리가 자신의 엑스 계정에다가 이런 걸 올렸어요.
아.
내 키는 오 피트 육 인치, 그러니까 백육십칠 센티미터가 아니다.
응? 무슨 소리야, 그게?
재밌죠? 내 키는 오 피트 육 인치가 아니다.
오 피트 육 인치면 백육십칠 센티미터?
백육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그렇게 작아요?
숏이 아니다는 거죠.
아.
아, 야, 근데 진짜 재미가 없는데. <laughs>
이게
아.
예, 아, 예, 부장님도 그런 개그 안 합니다,
아재도 아재도 그런 아재 없네. 아.
음.
그래서 이거라고 쓴 게시물 사진과 함께 이제
요새.
예.
올렸거든요.
어.
이걸 봐서 야 그러면 이거 숏 포지션이 더 이상 아니다라는 뜻인 거 아니야?
아.
라고 하는데 이제 이거 알 수가 없어요.
아.
정확히 이제 뭔지는. 근데 어쨌든 이러면서 팔란티어에 대해서 자신의 전체 그 운용 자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숏을 친 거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팔란티어 씨이오가
와.
진짜 야수의 심장이다.
나와가지고 공매도 세력에 대해서 거의 뭐 이렇게 정신 나간 짓 막 이러면서 막
예. 전쟁이네, 이거. 예.
아.
진짜 이 F word를 막 쏟아내면서 욕을 했어요.
어.
<laughs> 그런데 아무튼 이렇게 되면서 팔란티어 실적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예. 예.
근데 팔란티어가 실적이 괜찮았어요.
네.
시장 실적을 웃돌았어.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퍼가 한 이백 배쯤 돼요.
주가 떨어졌어요?
<laughs>
아.
아.
지금 아니 실적이 좋게 나오긴 했는데
예.
음.
그래도 너무 비싸다는 거죠.
아.
음.
전 지구상에 있는 모든 주식 가운데 제일 퍼가 비싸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 나온 직후에 팔란티어 주가가 한 십 퍼센트 장중에는 밀리기도 했어요. 한 칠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했는데 이러면서 이제 AI 버블론이 다시 점화가 됐었죠.
어. 음.
아.
아. 근데 마이클 버리가 여전히 영향력이 좀 있어요?
그러고 있다가 아, 이게 사실 그 번 돈으로만 치자면 사실 이분 좀 약간 쩔입니다.
네.
표현하자면.
아, 아, 구다리가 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예, 예. 그런데 이 그, 그 빅쇼트의 충격이 이제 워낙 크다
워낙 상징성이 있잖아. 예.
아, 아.
네.
보니까, 그리고 이분의 이제 그 영화나 아니면 책 이게 워낙 인기를 끌다 보니까
음.
음.
어떻게 이- 일종의 약간 뭐랄까 이 하락장에 왔을 때 구루처럼 이렇게
네,
아, 맞아요.
떠받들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정신적 지주 같은 느낌이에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아니, 물론 제가 쇼쟁이는 아닌데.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일각에서는 뭐 그런 얘기하고 있어요. 마이클 버리 지금도 드럼을 치고 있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귀 막고 드럼을 미친 듯이 치고.
예, 예. 왜냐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손해봤을 거 아니에요?
예.
라고 말씀
네.
예.
주셨잖아요. 맞아요. 그, 그간에 많이 올랐어요, 주가가.
음.
아.
그 때문에 굉장히 손실을 보고 있는 상태일 건 맞아요. 근데 이제
예.
음.
앞으로가 또 어떻게 될 거냐 봐야 되는데
네.
아.
어쨌든 이렇게 해서 AI 버블론이 나왔다가 그 다음 날에는 그래도 어와어와 어느 정도 진정이 됐어요.
음, 음, 음.
근데 또 어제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마감, 오늘 새벽에 마감한 뉴욕 증시에서 또 한 번 AI 버블 논란이 터졌어요.
네. 아, 그래요?
아.
이번에 터진 거는 오픈 에이아이.
아.
음.
오픈 에이아이는 저 상장 뭐 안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좀 있는 것 같.
왜 왜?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이제 그 AI 버블 논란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왔던 이 가격이 미국 증시가 끌어왔던 걸 보자면 오픈 에이아이가 자꾸 어디랑 무슨 협약을 해가지고 뭐 칩을 산다고 하는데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맞아요. 예.
음.
알고 보면 그 돈이 어디서 나오냐면 오픈 에이아이한테 투자한 돈에서 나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어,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이게 이른바 이제 아이티 버블 때 나왔던 vendor financing이라 그래가지고 한창
아.
예.
이게 논란이 됐었거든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
네.
네.
AI 버블 논란에 대해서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실적 봐라. 실적 나오지 않느냐.
음.
야, 엔비디아 봐.
음.
실적 나오잖아.
음.
음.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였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제, 뭐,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는 이제 어제고 이제 오늘 새벽 마감한 주식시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오픈 에이아이 임원이 오일 날에, 현지 시간 오일 날에 무슨, 이게 무슨 무슨 말하다가 정부의 지원을 받아야 된다.
음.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오픈 에이아이에 누가?
예, 예. 예, 오픈 에이아이의 씨에프오가 이게 막대한 AI 칩 비용, 어, AI 칩 구매 비용을 어떻게 충당할 건지를 설명하면서 무슨 말을 했냐면 정부가 역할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다.
어, 어, 중요, 중요한, 어. 네.
정부가요?
네, 정부가. 그러면서 이게 무슨 컨퍼런스 참석해서 무슨 말을 했냐면 정부가 AI 칩 조달 비용을 보증하는 방식으로 지원해 준다면 오픈 에이아이가 더 낮은 비용으로 칩을 확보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는 민간 기업이잖아요.
아.
네.
그런데 요거 칩을
아.
챗 지피티가 여기가 저 만든 거 아니에요?
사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돈, 돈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럼 너네 돈 어디서 날 거야? 라고 물어봤더니 정부가 보증해주는 방법을 찾고 있어.
예. 좀 더 예.
어.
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니, 뭔 기업을 정부가 보증을 해줘,
아.
그러니까요.
민간 기업을.
아.
그러니까 바로 다음날 그 데이비드 삭스라고 하는 백악관의 과학기술자문위원회 위원장, 이거 뭐 crypto czar, 뭐 AI czar 이렇게 부르는
네. 아 예.
어, 어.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crypto와 에이아이를 총괄하는 사람이에요.
예, 예.
백악관에서. 이 사람이 뭐라고 X에다가 자기 계정에다 뭐라 했냐면 에이아이에 대한 연방정부의 bailout, 구제금융은 없을 거다.
음.
음. 아, 당연하지.
그러면서 미국에는 주요 최첨단 AI 모델을 보유한 기업이 최고, 최소 다섯 곳은 있다.
예.
예.
예, 예, 예.
하나가 실패하더라도 나머지가 그 자리를 차지할 거다라고 한 거예요.
어.
아.
아.
그러니까 그 전날 오픈 에이아이 임원이 야, 정부가 좀 도와줘 라고 했더니 정부에서 무슨 소리냐?
예.
야,
아.
음.
"니 알아서 해."
니네만 있냐? 니네, 니네, 니네 망해도 많아 라고 이제 얘기를 한
어.
아.
음.
거죠. 그러고 있다가 이제 그 이제 샘 알트만이 등판합니다.
네.
자기 X에다가 요 논란에 대해서 이제 또 막 설명을 해요.
음.
오픈 에이아이 최근 정부 보증이라고 하는 게 backstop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네.
그 논란과 함께 일조, 일 점 사조 달러 인프라 투자 계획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혔는데 뭐라고 했냐면 데이터 센터 구축을 위한 정부 보증이나 구제금융은 명확히 반대하며 회사가 실패할 경우 시장 원리에 따라야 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음.
아하.
그러니까 그 수습을 한 거죠.
예.
근데 굉장히 길게 막 이 중얼중얼 설명을 해요.
음.
아, 혓바닥이 길어요?
네, 맞아요. 약간 표현하자면 그런 거예요.
아, 아, 안 좋네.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어쨌든 설명한 게 이거예요.
아,
컴퓨팅 부족 위험이 과잉 위험보다 크며 여전히 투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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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강조했었는데 이걸 보자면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가 도대체 돈을 어디서 구해야 할 건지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
네. 아니, 상장하면
음.
아, 쉽지 않나
되잖아요.
네.
보네.
근데 상장이 또 쉽지가 않은 상황이라서 이제 일조 달러 value를 받는 걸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일조 달러 value를 지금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아시-, 그 약간 그 논란도 있고, 그리고 사실 그 시장에서는 그렇죠.
예. 예. 아, 그래요?
상장하면 되죠. 근데 시장에서 이제 투자자들이 판단하는 게 뭐냐면 이 전문가들이 오픈 에이아이가 상장하는 순간 끝이다.
음.
아, 예, 예.
아, 거기는 칼집에 넣어 있을 때가 훨씬 더 좋은 거군요.
상승 끝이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막상 시장에 딱 상장하는 순간
아,
네.
아, 그럴 수 있지.
이제는, 이제는 고점이다 라는 이제 말들이
아,
아,
나오고 있어요.
아.
그러네.
어.
아, 왜요? 더 근데 잠재력이 엄청난 거 아니에요?
아,
이제는 그러니까 상장을 한다는 얘기는 기업 공개잖아요.
네.
예,
네.
퍼블릭하게 자금을 끌어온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네, 네.
프라이빗하게 돈을 끌어오는 것에서 한계를 맞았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프라이빗하게 돈을 더 이상 못 끌어오니까
아,
예.
퍼블릭에다가 이제 돈을 끌어오겠다는 거잖아요.
네.
끝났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고점이다라는 신호로 이제 인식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근데 그건 되게 특이하네. 보통은 상장을, 저도 그 항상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상장을 한다는 게,
음.
음,
그러니까 규모를 넓히고, 늘리고, 이제
맞아요, 맞아요.
음,
투자를 받기 위해서죠.
투자를 더 많이 받아서 새로운 사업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음,
그래서 우리가 상장하면 주가가 우리가 예상했던
네네.
음,
것보다 좀 올라가잖아요. 그 밴드보다 초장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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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여기도 왜 올라오는 게 왜 고점이라고 생각하는지. 왜냐면 돈 더 때려 넣으면 여기 더 잘 될 것 같은데.
지금 AI 버블 논란이 막 일고 있잖아요. 버블 논란이 막 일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가 비상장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기업 가치가 상장 기업 수준으로 받고 있어요, 지금. 어.
음.
음,
이미 그렇기
이미 너무 고평가가 됐기
이미. 예, 예, 예.
때문에,
때문에.
음,
그리고 이 버블 논란을 촉발시킨 주체가 보자면 어떻게 보자면 오픈
아.
음.
에이아이예요.
음,
어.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아마 돈 버는 거 얼마인지 물론 이제 뭐 현재도 나오긴 나오겠습니다만 제,
음.
구체적으로 이게 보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이게 이제 제대로 오- 퍼블릭 오픈하게 되면
음.
네.
아마 시- 거기 실망하는 사람도 꽤 나올 거예요.
아.
내가 한 달에 이만 구천 원 열심히 내고 있는데.
그래, 이렇게 내고 있잖아요. <laughs>
이만 구천 원 그 코 묻은 돈 해갖고 어이 조, 조 단위 이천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일 점 사조 달러
네, 일조, 일 점 사조 달러.
아, 지금 구독료 무시합니까, 지금?
네, 이천조. 아, 네.
<laughs>
아무튼 뭐 어쨌든 된다라는 건데 일단 정부 입장은 무슨 소리냐, 너네 말고도 많아라는 입장인
안 돼, 그, 네.
아.
아,
거고, 그리고 이제 샘 알트만도 수습하고 나섰는데 이러면서 다시 한번 이제 논란이 벌어진 거, 버블 논란이.
음,
아.
그러면서 어제 나스닥이 한 일 점 구 정도 밀렸습니다.
아, 그래요.
음.
그러면서 우리 증시도 출발을 했는데요. 출발해서 이제 하락 출발했어요.
오늘, 네,
예, 하락 출발하다가 아, 역시나 우리 개인들의 힘으로 드디어 양전을 시켰습니다.
네,
아, 대단한 것 같아,
오전에.
아, 개미들이 끙차, 끙차.
진짜. 예.
그러나, 그러나 여기서 잠깐 이제 개인들도
네.
네, 네.
이만하면 많이 샀잖아요.
아, 사실은 뭐 거의 다 끌어내. 저 지금 지인이 어제 연락 왔잖아요.
아, 어.
그 애기 계좌에 있는 삼천칠백 원까지 빼서 다 샀다, 이제. <laughs> 이제 자기는 다, 뭐 다 투입했다.
삼천칠백.
그러니까
아, 그래요.
어.
연 이틀 동안 약간 개인들이 순매수한 금액이 오조가 넘, 오조 가까이 되나? 뭐 아무튼 그렇거든요.
와.
그런데 이제 돈이 바닥이 났는지 오늘 개인들이 역시나 사고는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실탄이 좀 딸리나 봐요.
힘이 딸려.
지금은 지금, 아, 아직 뭐 장이 끝난 건 아니니까.
예, 예.
근데 한시 기준이면, 어, 맞아. 어, 어제, 어, 어, 어제, 엊그제 같았으면 한 일조 넘어야 되거든요.
예.
근데 지금 현재 한 오천억이 안 돼요.
아, 역시 제가
순매수 규모가.
아.
들어가야겠네요. <laughs>
<laughs> 그런데 이게
아.
예.
우리가 좀 약간 이게 기시감이 있는 게 언제나 시장에서 제일 위험한 네 단어가 this time is different잖아요.
예. 어.
아,
이번엔 다르다.
예.
이번엔 달라.
자, 이번에는 다르다라고 이제 얘기하면서 개인들이 막 이게 AI 간다 이러고 들어오고 있는데 <laughs> 문제는 항상 이 고점에 나타났던 투자를 오래 해보신 분들은
예.
예.
약간 느끼시겠지만 고점에서 항상 외국인이 팔고
아,
예.
그걸 개인이 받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음.
근데 지금 십일월 들어서 나타난 게 개인은 팔고 개인은 받고 있어요.
예.
외국인은 팔고 어, 개인은
외국인 팔고, 예.
음.
받고 있어요. 지난달만 해도 외국인이 한 육조 정도 샀거든요.
야.
예.
개인은 칠조 정도 팔았어요.
아.
음.
코스피가 삼천에서 사천 가는 동안 개인들은 못 보던 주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때다 하고 다 팔았어요.
수익 실현하고 나와야죠.
수익 실현하고.
어.
근데 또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팔고 또 나오지도 못해요. 그 판 다음에 그게 투자자 예탁금으로 그냥 놔두고 있어.
예. 아.
아.
그래서 투자자 예탁금이 역대 이제 최대를 계속 경신하고 있어요.
어. 어, 또 올라가네.
그게
예.
<laughs> 그러면 이제
맞아요. 이제 팔고 사실 제일 억울한 게 뭐냐면 팔았는데 더 가는 거예요.
아.
아.
미쳐요, 사람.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고 있다가 들어가죠?
예.
그럼 그때가 꼭지예요.
아, 마, 정확합니다.
아, 이게 너무 약간 이 머피의 법칙처럼 항상 통하거든요.
예.
근데 제가 약간 좀 아, 싸다라고 느낀 부분이 뭐냐면 외국인이 이렇게 파는데 그걸 개인이 다 받아내고 있어.
예.
네.
음.
이게 통했던 거는 사실 동학개미 운동 초기밖에 없어요.
아.
음.
그때 근데 외국인이 판 이유는 뭐냐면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이 뭐 고평가 뭐 이래서 판 게 아니라 본진에서 지금 난리가 난 거야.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쪽 본진에서 레버리지 다 청산하고 이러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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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우리나라 시장의 약간 그 별칭이 뭐냐면 글로벌 에이티엠이에요. 돈 필요할 때 제일 빨리 빼서 갈 수 있는 데거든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정도 유동성을 감당할 수
어.
아.
있는 나라가 지금 현재 한국 시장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본진에서 그 뭔가 담보금 빨리 넣어라라고 막 콜이 오면은 어쨌든 한국 주식 팔아가지고
음.
아.
미국 갖고 와서 거기를 이제 메꿔야 되는 이런 상황이기
네.
음.
때문에 그때 코로나 때 외국인들이 되게 많이 팔았거든요. 근데 그걸 다 동학개미들이 받아냈어요. 그러고서 올랐죠.
네. 네.
네.
여기까지는 해피.
예.
어.
음.
그러고 나서 이십일 년에 고점 찍고 떨어질 때 보자면 그때 또 외국인들은 파는데 개인들은 샀어요.
개인들이 많이 샀구나. 아.
음.
네.
인간은 희망을 먹고 사는 동물이니까요.
아.
<laughs> 네.
그래 지금 이제 장을 뭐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할 수는 없으나
음. 음.
예.
과거의 그런 데이터들을 보건대는
음.
예.
약간
좀 싸한 부분이 있다.
아.
싸하다.
그
근데 싸한 부분이 있다라고만 말씀드리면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제가 왜 근데 이 지금 싸하다고 하니까 확 찔렸냐면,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그 우리 이제 남편이랑 얘기하면서, 아, 이번엔 다른 것 같아.
음. 어, 맞아요.
제가
This time is different.
Time is different.
그 얘기가 이제 항상 나오거든요.
아, 진짜 너무 확 들렸어 지금.
아, 그래요.
아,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게
오늘 최 부장님이 흔들리지 않고 계속 갔었잖아요.
아니, 늘 그런데 그러니까 이번에 다른 것 같다고 제가
네.
음.
느끼는 게 저는 이제 녹아내릴 원화가 없어서 못 들어가는 거지만 제가 다르다고 느끼는 게 어쨌든 지금 돈이 계속 이리로 이제 몰리고 있고 앞으로 이걸 안 할 수는 없는 상황, 에이아이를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
어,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빠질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모든 나라가 여기에 돈을 투입하고 사람들이 산업에 뛰어들 수밖에 없으니까 이 닷컴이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
어, 그쵸, 그쵸. 어, 그래요. 어, 맞아요.
아, 제, 제가 이차 전지 물릴 때 어땠냐면요.
네, 아.
야, 세상이 아무리 뭐 바뀐다 어쩐다 한들 기존의 그 화석연료 자동차에서 전기차로 가는 흐름 이거 바뀌니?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야.
음.
휴휴.
그리고 그 배터리 누가 제일 잘 만들어? 우리나라랑 중국인데 중국은 지금 미국한테 처맞고 있지.
예.
음.
우리나라 배터리가 안 갈 수가 없어. 이 논리였거든요.
예, 예.
무슨 차 타시죠?
저는 휘발유차입니다.
내연기관차 탑니다.
내연기관차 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제가 이제 처맞을 때
네.
음.
생각해 본다면 이번은 다르다.
음.
아,
과연.
아니
오늘 아침에 제가 한
음.
근데 이번에 이제 다르다는 얘기가 나오는 게 사실 코스피 삼천에서 사천 끌어올린 게 사실 순환매가 있으면서 뭐 조방원 갔다가 뭐 이러고 뭐 금융주 갔다가 했지만 사실 최근 상승세를 이끈 건 뭐니 뭐니 해도
말.
네.
반도체잖아요.
그렇죠.
음.
반도체 우리 양대 산맥
네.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그렇죠, 그렇죠.
네. 어제 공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실적이 너무 잘 나오고
그럼요,
아하.
있어요.
그럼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실적이 정말 저
이번엔 다르네.
예.
어마어마 역대급 실적 나오고
어.
아하.
네.
있고 그 실적에 기반해 가지고 뭐 valuation을 높여준 것도 아니야.
음.
그냥 평시 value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최근 증권사 리포트가 나온 게 뭐냐면 하이닉스 백만 원 간다.
음.
아.
삼성전자 십칠만 원
맞아.
아.
간다였어요.
아.
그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지금 이 지금 뭐 디램 가격이 미쳤잖아요. <laughs> 지금
네.
음, 음.
디램 가격 움직이는 건 거의 무슨 뭐 스펙 그 되게 투기적인 종목처럼 막 움직이고 가격이 막 몇 배가 뛰고
음.
음.
이런 상황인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영업이익을 팔십 조를 번다는 거예요.
아.
분기에 이십 조를 찍는다는 거예요.
네.
이번에 십칠, 십일 점 오 조 찍었나? 아, 십일 조 조금 넘게 찍었는데 분기 최대 실적 나오면서 다들 시장에 환호했었거든요.
음.
근데 내년에는 그거 한 뭐 구십 퍼센트 더 번다는 거잖아요.
아.
분기마다.
음.
그러면 뭐 가격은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laughs> 코스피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가 차지하는 비중이 지금
올라야죠. 예.
네.
천조잖아요. 코스피가 한 삼천 몇백 조 되나?
네.
근데 그중에서 천조가 이 두 개 기업이 담당하고
네.
예.
있어요.
네네네네.
근데 이 두 개 기업이 실적이 그렇게 잘 나와서 주가가 가. 그럼 코스피가 가겠어요?
예.
안 가겠어요?
가야죠.
가겠어요.
예.
라는 이제 논리가 나오는 거죠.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예. 예.
믿습니다.
대만은 불사라니까요.
알겠. 예.
<laughs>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실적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뭐 괜찮다는 건데 다만 이제 우리가 AI 버블 논란 나올 때 항상 그게 뭐냐면 실적은 받쳐주지만 조금 약간 땡겨서 오는 경향이 많이
음.
맞아요.
있었잖아요.
예.
음.
그 아침에 그 얘기 또 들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저는 약간 걱정이 뭐냐면 우리 기업 실적은 뭐 이미 하이닉스는 내년 뭐 물량 다
음.
네.
받았다면서요.
음.
아니, 거의 십 년치 땡겨갔다는 이야기도 지금 하더라고요.
네. 어. <laughs>
가격 반영이 굉장히 빨리 됐다. <laughs>
아.
그래서 이게 그래서 약간 아무래도 이렇게 급하게 막 오르고 이런 약간 너무 땡겨오고 막 이런 경향이 있는데 이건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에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음.
아.
음.
미국에서 AI 버블 논란이 만약에 이어지고 일단 버블돼서 뭔가가 터진다라고 하면 사실 국내 증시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네.
음.
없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죠.
음흠.
미국 증시에 별일이 없어야 된다.
아. 아.
<laughs>
네, 주식 시장은 대략 그 정도 상황 우리가
네.
그렇군요.
판단하고요.
네.
아, 채윤경 기자님은 그래서 지금 현재는 소액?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안 썼는데.
아니 이거 원고 최 부장이 썼어요? 질문이 급락장에서 담을 종목은? <laughs>
<laughs> 아, 이거 작가님들이 너무 세뇌가 돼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아, 아 이거 그래서 제가 아니 그래서 제가 그래서 AI 붐 최대 수혜주 급락장에서 담을 종목 이걸 보고서 사실 종목을 찍어주는 거 너무
네.
아,
예,
어렵잖아요.
그럼요.
예.
어렵죠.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됐나 고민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큰 장 갈 때는 지금 코스피하고 코스닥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대마불사 큰 거 하셔야 됩니다.
우리 작가님의 절실한 질문입니다.
대마불사다.
그래서 어,
음.
예.
네.
주도주 반도체 주도주 하면은 우리 투톱 있는 거고
네.
예.
예.
근데 이렇게 물어보면은 야 그 뭐 투자 이러면 삼성전자 이러면 사람들이 싫어하잖아요.
음.
아.
삼성전자 누가 몰라 좋은 거, 에스케이하이닉스 누가 몰라 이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여기서 알파로 해가지고 뭘 말씀드리면 좋을까를 하다가
어.
어.
아, 뭐 저는 투자하고 있진 않습니다만은 그래서 AI 붐이 왔을 때 뭐가 수혜를 볼 수 있을까라고 하면 이제 많이들 비유가 되는 게 이제 금광 골드러시 때 누가 돈을 벌었냐 하잖아요.
네. 네. 아.
음.
그러면 진짜 금광을 캐던 사람들이 아니라 옆에서 청바지 팔고 그거
나.
음.
여인숙 제공하고 이런 분들이 돈을 벌었잖아요.
네.
네.
그런 관점에서 에이아이가 왔을 때 요런 청바지 팔고 여인숙 이거 하는 게 뭘까?
네.
뭘 것 같으세요?
에이, 모르겠는데 에이아이가 왔을 때?
음, 어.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수혜주다라고 했을 때 그렇 맞아요.
전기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저도
아,
음.
예.
어, 저도 전력 쪽을 좋게 보고 있어요.
역시.
아.
아.
예. 예, 전력 쪽을.
전략적으로 봐요 또.
예.
예, 이게 전력 설비나 뭐 이런 거 하는 친구들.
네, 맞아요.
아.
아, 종목 얘기하면 안 되는데 얼마 전에 고영이 갑자기 주, 주요 종목으로 떠가지고 <laughs> 제가 아, 뭐 거기도 무슨 테크 뇌과학하는 무슨 테크놀로지 뭐라고
고영이 뭐예요?
아, 그래요?
써있는데 갑자기
어.
어, 어.
확 그 관심 종목으로 뜨더라고요. 그래서 난 관심 가진 적이 없는데 얘가 왜 올라와 있나.
음. 음.
<laughs> 그래서 맨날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아마 저 워낙 또 데이터 센터가 이제 열을 많이 받으니까
네.
음.
아하.
그거 좀 약간 온도 조절해 주는데 뭐 이런 데가 요즘 좀 많이 뜨고 있긴 합니다.
아, 냉각기예요?
네.
아니면은
쿨러라고 해가지고,
네.
아, 좋습니다.
네. 음, 음.
근데 그 전력 관련해서 주-, 엄청 많이 올랐어요.
네, 많이 올랐어요.
주가가.
근데 이제 앞, 앞으로도 보면 그 이제 젠슨황이 와가지고 그 블랙웰 줄 때도 가장 걱정했던 게 이제 한국에다가 또 이렇게 주겠다고 한
네다섯 배는 기본으로 올랐어. 음.
네.
이유 중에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만큼 이렇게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나라가 얼마 안 되잖아요.
음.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그런 나라 중에 하나고
음.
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에이아이에 있어서 전력은 이제 제일 중요한 거고 아까 뭐 변압기나 아니면은 이제 원전이나 이런 약간 그 AI 자체보다 그 옆에서 청바지를 팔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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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이 전력 쪽이 좀 좋아 보인다. 전기.
음.
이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미 많이
많이
음,
올랐습니다.
올랐어.
그렇군요.
예.
<laughs> 근데 여기서 더 갈 거냐라고 봤을 때 차라리 그냥 AI 그 본진보다 이쪽엔 그래도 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자, 그 정도면 됐죠, 힌트.
네, 충분합니다.
네.
음.